나 이번 겨울에 파리 여행 가. 겨울에 파리를 왜 가?
많은 분들께서 겨울에 파리에 간다라고 하시면은 굉장히 많은 어떤 잔소리와 <laughs> 고나리질과 어찌 보면 약간 질타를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아니 내가 시간이 이때밖에 안 되는데 뭐 어쩌라고 싶다가도 내심 걱정이 되는 마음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겨울에 파리에서 도대체 난 뭘 할 수 있나요? 문의를 주셨는데요. 사실 파리는요 여러분, 언제 가든 좋습니다. <laughs> 일단 첫 번째로 크리스마스 마켓을 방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크리스마스는 프랑스어로 노엘, 노엘, <laughs> 예, Noël marché입니다. 그래서 튈르리 정원에 굉장히 큰 대관람차가 들어서고요. 굉장히 예쁜 부스와 화려한 전구와 캐롤이 막 들려요. 막 이렇게 예쁜 거리를 걸으실 수가 있습니다. 마켓이긴 하지만 딱히 살만한 거는 없어요. 근데 길거리 음식들 같은 거 팔거든요. 군밤 같은 거 따끈한 거 들고 들떠있는 사람들 속을 이렇게 걸으시면은 확실하게 연말 분위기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꼬꼬방과 방쇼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막 그 정도는 아닌데 옛날에는 프랑스 가면 꼭 먹어야 되는 음식에 꼬꼬방과 방쇼가 빠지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일을 했을 때 거의 매일 도대체 꼬꼬방과 방쇼를 어디에서 먹을 수 있나요? 라는 질문들 들었습니다. 약간 우리나라 콩국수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겨울에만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만 먹을 수가 <laughs> 있어요. 평소에는 팔지 않기 때문에 메뉴판에 적혀 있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겨울이 되면은 여름에 콩국수 개시 이렇게 있는 것처럼 <laughs> 프랑스의 어떤 브라스리, 가정식을 판매하는 대부분의 브라스리에서 벽이라든지 유리창이라든지 아니면 칠판이라든지 꼬꼬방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그래서 그거 달라고 주문을 하시면 되시고, 방쇼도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카페나 브라스리에서 판매를 하는데 이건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안 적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도 웨이터에게 이거 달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받으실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웨이터에게 물어보실 때 우리나라 여행 책자의 어떤 대부분은 vin chaud 혹은 coq au vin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 vin이요, 와인을 의미하고 있는데
Vin, vin.
I를 에로 발음을 하는 게 프랑스 남부 사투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정확하진 않지만 제가 선배로부터 들은 이야기인데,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프랑스어를 공부하셨었던 분들이 이제 유학을 올 거 아니에요. 근데 파리는 너무 비싸기도 하고 또 날씨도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프랑스 남부에서 많이 공부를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I를 에로 발음을 배우시고 이제 한국에 오셔서 그거를 전파를 하신 거죠. 근데 이게 설득력이 아주 없는 것 같지는 않은 게, 제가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what을 확 뭐 which 이렇게 발음하시는 영어 선생님들이 많이 계셨던 거 <laughs> 기억하거든요. 이제 그런 것처럼 이제 vin chaud를
Vin chaud, vin chaud.
뱅쇼로 많이 번역을 하셔가지고 그게 많이 퍼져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웨이터들한테 vin chaud 달라고 하면 잘 못 알아들어요. 저는 처음에는 약간 인종차별인가? <laughs> 너의 그런 구린 발음을 내가 알아들을 수가 없어. 약간 웨이터들이 이러는 건 줄 알고 굉장히 분개를 했었는데, 이제 그걸 보고 이제 저희 선배가 또 옆에서 야, 너는 외국인이 뱅기라고 하면 알아들을 수 있겠니? 라고 얘기를 하는 거여서 뱅기가 뭐지 했는데, 아!
못 알아듣는구나. <laughs> 그때부터 또박또박 vin chaud, 꼬꼬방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못 알아듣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거든요. 이제 coco는 닭고기를 의미하고 그다음에 vin은 와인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와인에 닭고기를 넣고 팔팔 끓인 음식이고요. 약간 이 날씨가 되게 추울 때 뜨끈한 고기 국물이 들어가면은 뭔가 약간 나의 몸과 마음이 따뜻해지거든요. 제가 또한 중학교 때쯤 어, 자꾸 <laughs> 제 말하면 말할수록 되게 옛날 사람 같은데 옛날에 그 영혼을 위한 닭고기 수프라는 책이 굉장히 유행이었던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고기 국물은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영혼을 <laughs> 따뜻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꼬꼬방 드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 vin chaud 같은 경우 vin은 마찬가지로 와인이고 chaud는 따뜻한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와인에 오렌지라든지 레몬, 그 다음에 사과, 뭐 계피, 꿀 이런 같은 것들을 넣고 막 팔팔 끓인 음료입니다. 우리나라 쌍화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프랑스 사람들이 약간 감기 예방 차원에서 거의 뭐 하루에 한두 잔씩 마시는 거거든요. 이제 이걸 따뜻하기도 하고 또 이제 팔팔 끓었기 때문에 알코올도 많이 날아가서 도수도 낮습니다. 그리고 또 꿀이랑 막 과일 같은 거 들어있으니까 달달하잖아요. 훌쩍훌쩍 막 넘어가요. 그러다 한순간에 훅 갑니다. 한 잔에서 두 잔 정도만 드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요, 솔드를 즐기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솔드는 세일이라는 것이고요. 프랑스가 제가 한번 살아보니까 약간 거의 사회주의에 가깝습니다. <laughs> 브랜드들이 세일을 너무 자주 하고 막 남발을 하니까 시장 결제가 약간 좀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정부가 세일을 할 수 있는 기간을 딱 정해줍니다. 그게 여름에 한 번, 겨울에 한 번이거든요. 일월부터 이월까지 이 솔드가 진행이 되고 이때밖에 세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대부분의 브랜드에서 재고 처리를 위해서 미국의 블랙 프라이데이처럼 시원하게 깎아주거든요. 특히 백화점 같은 경우 가시게 되시면 브랜드 자체적인 세일도 있고 백화점에서 하는 세일 같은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또 실내이기 때문에 따뜻하고 또 겨울이 되면은 경쟁적으로 우리가 더 예쁘다, 우리 백화점 보러 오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장식을 굉장히 화려하게 하거든요. 이런 장식들도 구경해 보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네 번째는 스트라스부르 여행입니다. 제가 예전에 파리 근교 여행을 소개를 드린 적이 있는데 안타깝게도 지베르니의 모네의 집이나 오베르시루아즈의 고흐의 집은 겨울에는 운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파리의 근처에 있는 도시들은 겨울에 가면은 몹시 황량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떼제베가 있습니다. 케이티엑스의 어떤 전신이라고 해야 되나요? 모델이라고 해야 되나요? 고속열차고요. 파리 동역 기준으로 했을 때 두 시간 안쪽으로 스트라스부르에 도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프랑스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손꼽히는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리고, 사실 크리스마스 마켓이 아니더라도요, 건축물들이 진짜 예뻐요. 뭔가 스키 리조트 같은 데 가시면은 대부분의 건물들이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겨울이라는 계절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건축 양식이 아닐까 싶어요. 특별히 여기에서 또 기차를 삼십 분만 타고 가시게 되시면 콜마르라는 아주 작은 마을에 도착을 하시게 되시거든요. 진짜 이거는 세트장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거기에서 사람들이 문을 열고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할 정도로 되게 예쁜 마을이거든요. 그리고 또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어떤 모티브가 되었었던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여기도 방문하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 가능하시다면 그래도 이 박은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면은 떼제베를 타셔야 되는데 이 프랑스의 어떤 기차라고 하면 연착이나 아니면은 없어지는 게 되게 당연하다라는 마음으로 가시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파리에서 파리 숙소 체크아웃 하시고 한 열 시쯤 기차를 타시는 거죠. 스트라스부르에 도착하셔서 점심 식사 드시고 이제 저녁까지 스트라스부르 여행을 하시고 다음날 또 한 열 시쯤 콜마르 가셔서 거기서 점심 드시고 스트라스부르로 오시고 그다음에 거기서 밤에 이제 파리에 출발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만약에 기차가 연착이 된다거나 아니면 없어지게 되시면은 직원들이 그냥 어 기차 안 가요 이렇게 얘기하고 기차역 불 끄고 그냥 퇴근을 해버립니다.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파리보다는 아무래도 숙소값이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에 스트라스부르에서 일 박 하시고 다음날 숙소 체크아웃 시간에 맞춰서 체크아웃 하시고 파리에 오셔서 체크인 딱 하시면 되시겠죠. 일정이 나는 훨씬 더 길다 하시는 분들은 몽블랑에서 스키 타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하얀 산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몽블랑은요, 알프스 산맥의 가장 높은 봉우리입니다. 보통 알프스 하면은 스위스를 많이 떠올리시는데 이 알프스 산맥은 프랑스, 스위스, 이탈리아에 걸쳐 있는 거대한 산맥이고요. 몽블랑 근처에 가장 유명한 마을이 샤모니인데요. 프랑스 사람들이 여름 휴가 때는 남부로 가서 해수욕을 하고 겨울에 되면은 이곳 샤모니로 와서 스키를 타요. 그런 만큼 굉장히 대중적이거든요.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스키복, 그 다음에 장비들을 다 렌탈을 하실 수가 있고 리프트권도 한국보다 훨씬 더 저렴한데 줄도 굉장히 빨리빨리 빠지거든요. 스키나 보드가 취미가 아니시더라도 우리가 태어나서 언제 알프스에서 스키나 보드를 타보겠습니까? <laughs> 겨울에 파리에 가신 김에 이 샤모니도 가셔서 스키를 즐겨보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여기까지 딱 들으신 많은 분들께서 오히려 더 절망을 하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정말 파리에 겨울에 할 게 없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파리를 지금의 어떤 예술의 도시로 만든 것은 봄, 여름에 화창한 파리가 아니라 가을, 겨울에 약간 우중충한 <laughs> 우리 멜랑꼴리라고 하죠. 이런 파리입니다. 그러니까 날씨 좋고 화창하고 예쁘고 이러면은 사람들이 다 나가 놀지. 근데 겨울이고 좀 춥고 근데 또 막 집에 나 혼자 있기는 싫고 그러니까 이제 카페로 가가지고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사상이 발전을 하고 자연스럽게 문학과 그림과 음악이 같이 발전을 하는 거죠. 이 프랑스 문학 작품을 보시면은 대부분 비극이거든요. <laughs> 해피엔딩이 없어요. 잘 해봐야 열린 결말. 결코 날씨가 좋으면요, 이런 작품이 탄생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예술가들, 그리고 지식인들, 어떤 철학가들, 이런 사람들의 감성을 약간 촉촉하게 만들어줬었던 그런 어떤 약간은 음울한 파리를 걸으시면서 그 시절 사상가들 그리고 예술가들의 감정을 한번 느껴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 그러다가 해가 또 반짝 뜨면은 그 잠깐의 행운을 누리는 거죠. 언제 가시든 파리에서의 여행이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